여러분, 우리와 같은 세상을 살고 있지만 전혀 새로운 눈으로 이 세상을 보며 그러므로 전혀 새로운 세계관을 가진 사람들을 우리는 성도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빛을 본 자들은 말씀을 통하여 계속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고 자신의 삶을 돌이키고 새로운 삶에 대한 지향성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순전한 상태로 있지 못할 것을 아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 선하심을 따라 그리스도로 하여금 상실되고 파괴된 인류의 상태로부터 구하게 되는 구속자가 되도록 이미 창세전에 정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창세전에 이미 구원자로 준비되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예정은 시간이 시작되기 이전에 이미 이루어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타락하기 전에 이미 구원을 얻을 자들은 하나님의 예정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 절에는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리신 바 된 자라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심이 되었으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빛으로 우리에게 내려오셨지만 어둠이 깨닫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아직도 어둠 속에 우리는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성도들에게 너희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례 요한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그 삶을 위하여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지음을 받은 자들은 자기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다가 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 생명을 가진 사람들이고 그들의 삶만이 살아있는 삶이며 그들이 바로 빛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모든 존재 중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을 소유한 존재만이 참 생명을 소유한 자들인 것입니다. 그렇지 못한 존재들은 존재하고는 있지만 삶을 살고 있다고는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생명은 그리스도 안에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 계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안에 참 생명이 있다고 확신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시작과 끝이 없는 분이십니다. 도저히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우리 유한한 피조물과는 달리 시간을 초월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실 뿐만 아니라 공간적으로도 무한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편재하신 분입니다. 어디서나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 피조물들은 자연과 우주 만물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과 성품과 지혜와 지식을 보편적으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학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즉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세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본체적 영광, 발산적 영광, 효과적 영광이 그것입니다. 본체적 영광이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만의 속성을 말하는 것이고, 발산적 영광이란 우주나 자연 같은 피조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효과적 영광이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고자 하는 지향성을 가진 행위를 말합니다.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설명하시기 위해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그대로 지니고 이 땅에 내려오신 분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빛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승천해버리신 지금은 이 세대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성경에 의해서입니다. 그 발산적 영광이신 예수님을 그대로 옮겨 놓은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발산적 영광을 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것은 말씀에 의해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것은 성경에 의해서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크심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깨닫게 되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그 만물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어떠한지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사랑과 지식과 정보와 도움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의 지성을 사용하여 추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그 영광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공부하지 아니하고 성경을 알지 못하면서 하나님의 영광 운운하는 것은 전부 거짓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즉 그분에 대해 기록된 말씀으로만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물을 땅이라 칭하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칭하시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좋았더라고 기록된 히브리어가 토브입니다. 토브는 선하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창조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잘 지어지고 유지되는 것을 선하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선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선하라고 말을 할 때에 도덕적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선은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성도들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선을 이루는 삶을 살고 있을 때 우리는 성도인 것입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세토록 영광과 찬송 받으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